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해영 영문법 제18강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정법 과거 완료는 가정법 현재와 과거 117강에서 가정법 현재를 설명했죠. 이 117강과 대비해서 생각하시면 시제 차이만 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기본사항을 볼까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가정법 문장의 시제가 과거 완료형을 쓴다는 얘기고 실제는 과거를 나타낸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럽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소망 등을 표현한다. 조건절, 그러니까 if절이라고 하는 이 조건절에는 주어 동사의 과거 완료형입니다. 이렇게 had been이나 had done, done이라는 것은 이제 pp를 나타내는 거니까 다시 말해서 if 플러스 주어 과거 완료형이다. 조건절. 그게 if절이라고 하죠. 귀결절에는 주절이라고 하는 귀결절에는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형, 현재 완료형, 이렇게 이게 중요합니다. 현재 완료형입니다. 귀결절에는. 또 부사절, 명사절, 형용사절, 독립문장의 경우가 있는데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전 강의와 대비해서 거의 같은데 시제만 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부사절인 경우를 볼까요? 접속사 if가 유도하는 부사절은 If I had studied hard, I should have passed the examination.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했더라면, 과거에 그랬더라면 그 시험에 합격했을 텐데, 이것은 뭐냐? 내가 공부하지 못해서 시험을 합격하지 못했다란 말을 하는 거죠. If she had been at the place, she might have been wounded. 그녀가 그 장소에 있었더라면 부상을 당했을런지 모른다. 그러니까 그 장소에 없어서 부상을 당하지 않았다. 이런 실제 내용은 그렇죠. If it had not been for, 이것은 뭐뭐에 없다, 없었더라면입니다. 이제 가정 과거는 if it were not for죠. If it had not been for your support, I should have failed. 당신이 지지가 없었더라면 실패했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As if, as though가 이끄는 부사절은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서술을 He talked as if he had been to Africa. 아프리카에 갔다 온 것처럼 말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She treated me as if she had known me. 나를 알고 있는 것처럼 나를 대한다. 이런 얘기죠. 과거를 현재에서 서술한 것이죠.
자, 명사절을 볼까요? I wish 명사절, 이 과거 완료형입니다. 과거에 실현할 수 없었던 소망을 표현하죠. I wish I had studied hard while young. 내가 젊었을 때 열심히 공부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것은 I'm sorry I did not study hard while 이런 말이죠. 젊었을 때 공부하지 못했다 이런 말이죠. I wished I had studied hard while young. 내가 젊었을 때 열심히 공부했었더라면 좋았었을 텐데라고 생각했다. 이 wished의 과거형을 썼다. 조금 해석이 달라지죠. I wish I had never been born. 나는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얘기죠. I wish you could have come with me. 너도 나랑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형용사절을 말아보죠. Anyone who had been in 철원 would have seen DMZ. 철원에 살았던 사람이라면 DMZ를 보았을 것이다. Any soldier who had dared to treat her roughly would have been censored. 감히 그녀를 함부로 대했던 군인이었다라면 비난을 받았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독립문장은 if가 이끄는 조건절과 연결된 주절이 생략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지난 강의와 연계해서 생각해 보시면 시제만 달죠. Oh, had she only been at the place. 오늘 오 그녀가 그 장소에 단지 있었더라면. Had she but understood him. 그녀가 그를 단지 이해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Might I have studied English grammar then. 그때 영문법을 공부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Oh, that I had gone with her. 아, 그녀와 함께 갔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Would God I had studied hard English. 내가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자, 영상 강의로만은 공부하기 어렵습니다. 이 영상에 기본되는 자료를 유해영 영문법에서 제공하고 있으니 다음이나 네이버에 본인의 블로그, 그러니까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유해영 박사 혹은 유해영 영문법을 검색하면 본인이 제시한 자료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료를 종이로 인쇄해서 같이 공부하셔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크게 됩니다. 이상입니다.